금총아, 안녕. 우선 생일 정말 많이 축하해. 이 영상편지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단다. 이 영상을 통해서 너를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줬으면 좋겠고,
사랑하는, 의진아, 너의,
사랑하는 너의 스물두 번째 생일을 축하한다.
축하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너의 삶을 축복한 것처럼 앞으로도 어, 너에게 복 주시고 그 아름다운 많은 일이 있어지기를 기도할게.
<laughs> 안녕, 사랑하는 의진아, 너의 앞날을 축복하고 그리고 응원해.
Hi. 장의진 씨 생일 축하드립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와서 널 생각하고
말은 보고 싶다는 말인 것 같은데 어, 너가 없는 시간 동안 너무 너무 <laughs> 너무 너무 그립고 빈자리가 커서.
안녕. 이월 십사일 너의 생일을 정말 축하해. 와, 그런 생일이 되었으면 좋겠어.
슈퍼스타 미스 장미양 생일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저 장의진한테 말할래?
Happy birthday! Guten Tag! 誕生日おめでとう。
誕生日おめでとう。
안녕, 나는 변이야. 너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가 영상 편지까지 난생 처음 써본다. 생일 축하한다는 말만 할게. 코펜하겐에서 행복한 생일 보내길 바라고.
진아 생일 축하해. 여기는 삼천포야. 그래, 독일에서 복귀하면 술 한번 마시자. Bye.
똥아의 스물두 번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
축하해.
아, 비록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안녕, 뽀뽀.
똥아 이모 안녕.
똥아 이모 뽀뽀 해줘.
뽀뽀해,
뽀뽀 해줘, 하다마. 뽀뽀. 와. 와. 하다마 해줘. 뽀뽀 한다.
해줘.
Happy birthday. 생일 축하하고 음, 독일에서 유학 생활하면서 좀 외롭기도 할 텐데 생일 코펜하겐 가서 좋은 시간 보내고 혼자 여행.
의진아, 영상 잘 봤니? 똥제족이야? 우리가 <clears throat> 너를 울게 하려고 작정하고 만든 영상이긴 한데 너가 지금쯤 너무 대성통곡하는 건 아닐지 걱정도 된다.
하는 것을 느꼈고 참여해준 분들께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어.
유진아, 너가 울 줄 알았지만 정말 대성통곡을 해서 흐뭇하구나. 유진아, 우리가 그리고 정말 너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너무너무 보고 싶고 사, 사, 사랑.
야, 포장이 왜 이렇게.
뭔데 저게? 뭘 본 거야? 그니까. 그니까. 우는 거야, 웃는 거야, 뭐야? 야, 홍진경 아니야? 자아보네.
어,
왜 지랄이지?
왜 지랄이지?
아, 진짜.
근데 뭐야?
우리가 저거 뭐냐?
모르겠어, 저거.
아.
무슨 전분으로 치킨을 해먹는 거야. 아니, 그래도 아, 얘는 바삭한 치킨을 좋아하는데 이런 거 치킨 <laughs> 치킨 해먹을 치킨 해먹으려면 이런 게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파우더 먹고 저렇게.
그러니까
파우더가 이렇게까지 감동적인 거야?
아, 이거 너무 빨리 발견했어.
그니까.
아, 뭐야.
해봐.
야, 아니, 왜 그래?
어? 이쁘다.
짜증나네.
예쁜데?
그니까 잘 어울린다.
응. Good.
어, 얘들아, 마음에 들어. 야, 완전 내 거야.
이것도 그 아크테릭스, 아크테릭스 바람막이랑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인정.
어.
야, 한국을 산악회 같다.
라고. 어떡해.
아니, 뭘 보고 저러는 거지?
아니, 근데 잠깐만.
어떡해.
아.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뭔지 모르겠다.
장아찌는 뽁뽁이를 찢어.
와우!
뭐야? 장아진 씨가 또 케이준 감자튀김 먹고 그 bulk up 하셨던 경험도 있으시고 또 약간 매콤한 거 핫 후라이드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네, 취향 반영해서 준비해왔습니다.
네. 맞아요.
저게 뭐야? 이게 그 한국에서 사 먹는 로제 떡볶이 그 맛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아, 이 뭐야? 이 뭐야?
야, 뽁뽁이 던져버리는 거 봐.
뭘 본 거지?
뿌링클. 뿌링클.
아,
와, 미쳤다. 아, 진짜, 진짜 이거는 도구가 아니면 해줄 수 없는 선물입니다.
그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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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헐, 헐.
뭐, 뭐야? 무려 무려 한국을 경유해서 비행기를 몇 번을 타는 친구입니다.
근데 아기 젓가락이야, 저거.
그니까.
와, 미친 박주연.
아, 개 귀엽다.
와. 어.
입니다. 거의 다 털어 먹어요.
일본에서 건너온 선물 감사합니다.
뭘 본 거지?
뭐지? 그니까. 사진 아니야?
감정이.
되게 연기 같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백팔십육 번 참가자 장은지 씨 북뱅 경기 시작해주세요.
어, 장은지 씨 이제 그만하셔도 된다니까요? 장은지 씨.
장은지 나가주세요. 장은지 씨 다음 참가자 진행해야 됩니다. 나가주세요.
아, 저 참가자가 아주 감정을, 참가자 감정 잘 추스려서 내보내.
야, 뭘 배웠더라? 아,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랜덤으로 눈 감고 뽑으면서 하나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첨되셨습니다. <laughs> 잠깐만.
야, 저거 내 건가?
이분 감정이 좋으시네.
야, 코끼리 아니야, 이 정도? 그니까.
다음 편지 뽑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혼자 잘 썼다. 그니까.
일 인극을 보는 것 같아.
다음 편지 당첨되셨습니다.
똥꼬에 털 자란다.
그러니까.
털 제조기. 똥꼬털 제조기. 똥꼬털 제조기.
짜잔! 오늘 당첨되신 분은 박주현 씨입니다.
와, 염통하고 머리 좀 감아야겠다.
그러니까 제발 좀 감아. 무슨 거야? 그러니까 이별 문자 받은 사람 같아.
그러니까 환승연애 나오는 것 같다.
너 환승연애 거의 X 속에서 있는.
I'm gonna get you out.
아니,
질질 짠다. 갑자기 안경까지 벗으면서.
마지막 문장을 읽어도 괜찮겠습니까?
네. X 속에서.
너가 없는 한국은 너무 더웠고.
뭐라고요?
<laughs> 너가 없는 한국은 너무 더웠고 또 너무 추웠어.
다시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부터 다시 읽어주세요.
그러니까 에베베베베?
그러니까 에베베베.
그러니까
그러니까 빙수 사와?
그러니까 얼른 와 하트.
얼른 와 하트를 못 읽은 거야? 그러니까 얼른 와 하트. 진짜 홍진경이다 쟤는. 박주현 이 편지 쓰면서 울었어? 진짜 방금 울 뻔했어.
감사합니다, 박주현 씨.
그럼 나루토 좀 주세요.
울어봐, 주연아.
그거 들고 나루토 좀 주세요.
끼 이렇게. 어, 대창조. 나루토 좀 재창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꾸로요. <laughs> 너 T야? 너 T발 C야? 아, 뭐가 맛있? 독일에는 뭔가 라멘이 흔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장은지 씨가 라멘 먹고 싶다고 하기도 했고 나중에 라멘이 먹고 싶은 날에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미친. 아니, 이거 한국에서 팔아, 이런 거?
팝업스토어에 샀어.
야, 나 이치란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돈코츠 라멘 받고 우는 사람.
아, 뭐하지? 추천.
아니면 로즈 사마.
오, 로즈 사마 괜찮다. 괜찮은데 진짜?
완성했습니다. 아, 이거 어디다 달지?
아니면 안경과 안경 그 안경.
다리에. 하란다 오빠 한다.
거기 말고 그 눈과 눈 사이만.
아유.
미간에 미간에.
거기 원래 자물쇠 달아야 되는 거야.
아, 강시 같은데 강시?